어, 저, 뭐야? 야, 얘, 뭐야? 너, 뭐야? 어어어 어, 어, 너, 개도 아니고, 뭐야, 저거? 어어어 어, 뭐야, 쟤? 왜, 왜 웃어? 너, 뭐야? 얼른, 얼른? 공대기 봐라? 어, 방구 끼면, 얘, 쟤, 뭐야? 야, 너, 뭐야? 방구를 낀단 말이야? 어, 잘 타는데, 이, 어, 여여여 어쩌구리? 야, 야, 너. 야. 잘 피하는데. 헐. 헐. 야, 쟤 뭐냐, 왜 이렇게 잘 피해? 이 야. 야. 어? 형을 다 썼어? 야너 총알 다 썼잖아 아니 저 녀석 뭐야 어허 저철런 녀석이 다 있어 에헤이 희한한 녀석인데 총알을 다 써버렸잖아 어떻게 잡아 저걸 총을다 썼는데 어떻게 잡니 저걸 어고뭐 저런 녀석이 다 있대 얘놈의 시 어어? 야너왜 뭐... 이걸로 땡이야 이게? 어 그냥 잡지 말걸 그랬나? 어허 저 희한한 녀석이네.